유진을 바닷가에 두고 온 준상은 며칠 동안 정처 없이 떠돌아다녔다. 술을 마셔도 취하지 않았고 잠을 청해도 의식은 더욱 또렷해졌다. 잠들 수가 없었다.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사랑했던 사람 때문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돌아서서 눈 감으면 잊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둠 속에서도 유진의 모습은 더욱 또렷하게 보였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말은 거짓말이었다. 준상은 이미 유진을 그 사실을 통해서 알고 있었다. 하지만 어쩌랴. 준상은 이 모든 것을 빨리 정리하고 미국으로 가는 것만이 유진이 자신과 남매라는 사실을 알 수 없게 하는 방법이라 생각했다. 그 바람 또한 여지없이 무너졌다. 기어이 알고야 말았고 걱정했던 대로 못 견뎌하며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야 말았다. 하지만 준상은 주저앉아 울고 있는 유진을 멀거니 바라만 보고 있어야 했다. 이후론 부딪혀선 안 되고 목소리도 따뜻한 숨결도 확인해선 안 되며 가슴 가득 안아보는 것도 안 된다. 준상은 돌아서 나가는 유진의 뒷모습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어야 했다. 사랑하는 여인의 마지막 모습을. 집으로 돌아온 준상은 미안해하는 강미희를 보는 것이 힘겨웠다. 준상은 어머니를 외면한 채 침대에 누웠다. 다시는 눈을 뜨고 싶지 않았다. 살아 숨쉰다는 것이 너무도 고통스러웠다. 아주 깊은 잠이었다. 계속 울리는 벨소리에 눈을 뜬 준상은 시간을 확인했다. 꼬박 하루를 잠속에서 보낸 것이다. 몸을 일으켜 문을 향해 걸어가는 발걸음이 불안했다. 준상의 온몸에서는 식은땀이 흐르고 있었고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힘겨운 모습이었다. 준상이 겨우 문을 열었다. 김진우가 문 앞에 서 있었다. 뜻밖의 손님이라 준상은 잠시 멈칫했다.
김진우를 따라 자리에 앉으려던 준상이 비틀거렸다. 그리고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앰뷸런스에 실려 병원에 도착한 준상이 병실로 옮겨졌다. 걱정이 된 김진우가 의사를 향해 괜찮을지를 물었다. 예약된 병실 앞에 도착하자 의사 한 명이 김진우를 향해 돌아보았다.
환자 아버님 되십니까?
아버지라는 소리를 듣는 순간 김진우는 호흡이 멎을 것 같았다. 그렇지 않아도 자꾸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어서 준상에게 물어보려고 그를 찾아갔던 참이었다. 김진우가 외래로 들어섰다. 주치의는 교통사고 후유증인 것 같지만 검사를 다시 받아야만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상황이라 전했다. 김진우는 동의할 수 없었다. 이미 사고를 당했을 때 한 번 받았던 검사였고 검사 결과 아무런 이상이 없었다는 사실을 들어서 알고 있던 터였다.
교통사고 후유증이란 게 생각처럼 간단한 게 아닙니다.
주치의의 말에 김진우는 덜컥 겁이 났다.
너무 걱정 마세요, 아버님.
김진우의 표정이 무거웠기 때문일까. 주치의가 위로를 한답시고 한마디 던졌다. 아버님이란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던지는 의사가 김진우의 복잡한 속을 알 턱이 없다. 하지만 김진우는 그 한마디에 용기를 얻었다.
저 한 가지 검사를 더 받고 싶은 게 있습니다. 친자 확인 검사요.
상혁이 오프닝 곡을 틀어놓고 유선배와 입씨름을 하고 있을 때 찾아온 사람이 있었다. 일 때문에 일본을 갔다 온 채린이었다. 진숙에게 유진이 준상과 헤어졌다는 말을 듣고 궁금해서 들린 것이었다. 상혁이 채린과의 대화에 곤혹스러움을 느끼고 있는 순간 핸드폰이 울렸다.
뭐라고요? 준상이가 병원에 있다고요?
김진우에게 전화를 받고 놀란 두 사람은 서둘러 병원으로 달려갔다. 김진우가 잠든 준상의 이마에 흐른 땀을 닦아주려는 순간 상혁과 채린이 함께 병실로 뛰어들었다. 두 사람에게 준상을 맡기고 김진우는 병실을 나섰다. 따라 나온 상혁이 김진우를 불러세웠다. 준상의 일로 김진우가 애를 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다 해결되는 중이에요. 준상이 유진이와 헤어졌으니까 더 이상 아버지 애쓰지 마세요.
김진우의 표정이 복잡해졌다. 벌써 일이 그렇게 됐나 싶은 생각에 김진우를 배웅하고 돌아온 상혁에게 채린이 신경질적으로 말했다. 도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느냐고. 상혁이 김진우를 따라 나간 사이 채린이 준상의 땀을 닦아주고 있었다. 신음을 하며 뒤척이는 준상이 유진의 이름을 애타게 불렀다. 상혁의 말대로 사랑하지 않아서 헤어진 사람들이라면 희미한 의식 속에서도 잊혀진 이름이어야 옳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
두 사람 남매야.
병실을 나온 상혁이 채린에게 말했다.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는 채린에게 상혁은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했다. 아버지가 같다고. 강미희 씨와 유진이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 준상이라고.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눈앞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사실인 것은 분명했다. 아무리 유진과 준상이 미워도 이건 아니었다. 채린이 바란 것은 최소한 이런 것이 아니었다. 어떻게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두 사람에게 일어났는지 채린은 마음이 아팠다. 다음날 채린은 준상의 퇴원을 돕기 위해 병실로 들어섰다. 짐을 챙겨 준상을 집으로 데려다준 채린에게 준상은 고맙다는 인사를 했다. 순간 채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차라리 유진이한테 솔직히 말해. 도망가자고. 그냥 도망가 버려. 몰랐잖아. 너희들 아무것도 몰랐잖아.
채린의 말을 듣는 준상의 얼굴에 허탈한 미소가 스쳤다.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데 도망갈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준상아, 그러면 되잖아. 그렇게 해, 바보야.
채린의 입에서 준상이라는 말이 흘러나왔다. 준상이 또다시 허탈한 미소를 지었다. 민영씨라고 부르던 채린의 입에서 준상이라고 부른 건 잃어버렸던 친구를 찾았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았다. 하지만 친구들을 다 찾았다 해도 영원히 찾을 수 없는 사람이 있었다. 준상은 두 눈을 살며시 감았다. 두 눈 속에 유진이 혼자 서 있었다.
아빠, 아빠.
무덤가에 앉은 유진이 침묵만 지키는 아버지를 불렀다. 꿈을 꾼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였다. 준상이와 함께 나들이 삼아 아버지를 찾아와 술도 한 잔씩 따르고 둘이 오붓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꿈이었다. 이젠 그런 꿈을 꾸면 안 되는 거지만 하지만 묻고 싶었다. 그 애가 그렇게 좋았던 것이 처음부터 한 핏줄이어서 그런지. 여전히 침묵을 지키는 아버지를 유진은 오랫동안 바라보았다. 멀리서 보이는 강물이 소리 없이 수천 년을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세월을 견뎌야 한다면 견딜 수밖에 없었다. 이제 와서 돌이킬 수도 없는 일. 그래야만 할 것 같았다. 준상아, 안녕. 서울로 올라온 유진은 한동안 정신없이 바쁘게 지냈다. 밀린 일도 일이지만 일 속에 묻혀 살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회사 일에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 일을 그만두고 쉬면서 뭘 할 수 있을지, 뭘 해야 하는지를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었다. 유진은 방송국으로 상혁을 찾아갔다. 결국 상혁의 힘을 빌려야 하는 일이었다. 방송국으로 자신을 찾아온 유진을 보는 상혁의 표정이 밝았다. 많은 상처를 받았으면서도 끝까지 준상의 출생 비밀을 숨기려 했던 상혁을 유진은 결코 잊을 수 없었다. 준상이 좀 만나게 해줄래? 또다시 유진의 입에서 준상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상혁의 얼굴이 곤혹스럽게 일그러졌다. 유진은 준상을 만나서 마지막으로 꼭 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었다. 그런데 도무지 연락이 되지 않았다.
싫어. 나 싫어. 너하고 준상이 만나는 거 싫어.
상혁은 유진이 준상을 만나서 또 상처를 받는 것이 싫었다. 상혁아, 부탁이야. 유진이 돌아가자 상혁은 고민스러웠다. 유진이 마지막이라는 말을 하면서 부탁을 할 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을 상혁은 잘 알고 있었다.
유진인 준상이 자신을 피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마음만 먹으면 준상을 만나는 것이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찾아와 부탁을 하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상혁은 생각했다. 준상에게도 상혁에게도 마음의 정리가 끝났다는 뜻을 전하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준상이 마음 편하게 떠날 수 있게 도와주려는 의미일 수도 있었다. 다시 생각해보니 나쁜 일만은 아니었다. 상혁은 준상에게 전화를 걸었다. 준상은 회사 매각건으로 김 차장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이대로 다른 곳으로 넘기는 것은 손해가 너무 많다는 것이 김 차장의 생각이었다. 그래서 김 차장이 떠안는 것으로 마무리되었다. 서류를 챙겨 들고 일어선 김 차장이 자신의 주변을 정리하는 준상을 잠시 바라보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한마디 던졌다.
두 사람 대체 어디까지 괴로워야 끝장이 나는 거야.
김 차장이 나가자 자리에서 일어난 준상이 창가로 다가서는데 핸드폰이 울렸다. 준상은 핸드폰의 수신자를 확인하고 전화를 받았다. 상혁이었다. 유진은 자신의 물건을 챙겨서 한 구석으로 밀어놓았다. 그리고 예전에 집을 설계했다가 돈이 많이 들어 불가능하다고 해서 그만뒀던 집 모형을 들여다보았다. 정아가 놀래서 뛰어내려오자 유진은 짐짓 밝은 표정을 지었다.
어차피 잘릴 텐데 일찌감치 짐 싸는 거야.
애처롭게 유진을 바라보던 정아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
언니, 이거 기억나지? 그래, 이제 나 불가능한 건 그만하려고. 이제 그만하려고 해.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정아의 배웅을 받으며 유진은 집 모형을 들고 사무실을 나섰다. 잠시 멈춰서 숨을 한번 크게 내쉰 유진의 발걸음은 근처에 있는 공원으로 향했다. 공원 벤치로 걸어간 유진은 집 모형을 옆에 두고 놀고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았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있던 유진이 자리에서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았다. 저만치에 준상이 서 있었다.
잘 지냈니?
다가간 유진이 웃으며 준상을 바라보았다.
벤치에 앉은 두 사람은 한동안 바라보기만 했다. 준상이 가끔씩 옆에 놓여진 집 모형을 만지작거렸다.
이거 너 가질래? 불가능한 집이거든. 우습지?
웃으며 말하는 유진의 눈가에 작은 이슬이 맺혀 있었다. 준상은 대답 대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준상의 두 눈도 어느새 이슬이 맺혔다.
미안해, 유진아. 넌 모르는 걸로 하고 싶었는데 내가 지켜주지 못했어.
이미 차오를 대로 차오른 두 사람의 아픔이었다.
너 괜찮아?
목이 메어 준상이 유진에게 물었다.
너는?
두 사람 모두 안 괜찮다는 것을 알면서도 서로 물었고 그러는 두 사람의 시선은 자꾸만 아래로 떨어졌다.
준상아, 사랑해.
떨어지는 굵은 눈물방울을 닦지도 못한 채 자신을 힘들게 올려다보고 있는 유진의 말에 준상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사실이었다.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영원히. 누가 뭐래도 준상과의 사랑이 부끄럽지도 창피하지도 않았다. 얼마나 설레고 가슴 떨렸는데, 얼마나 힘들고 안타까웠는데, 그리고 얼마나 소중한 기억이었는데.
너를 정말로 사랑했다. 그거 기억해줘.
목이 맨 준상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기억은 내 거니까 하나도 빼놓지 않고 나 전부 기억하고 있을게. 그러니 너도 나 기억해 줄래? 기억만 해줘. 나 죽을 때까지 우리 기억 전부 간직할 테니까. 응?
그래, 기억할게. 무슨 일 있어도 너 잊어버리지 않을게. 약속할게.
고마워. 정말.
나도 고마워, 유진아.
두 사람은 흐르는 눈물로 그동안 엉켜있던 실타래를 풀며 훗날의 일까지 매듭짓고 있었다. 두 사람이 모두 자신의 기억을 간직하기로. 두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등을 보인 채 돌아섰다.
준상의 손에는 유진이 준 집 모형이 들려져 있었다. 준상아, 나도 약속 하나 하자. 지난번 그렇게 난리를 쳤던 게 내 마음에 걸렸어. 그게 마지막 모습이었던 게 싫었어. 그러니 우리 마지막 모습을 뒷모습으로 남기지 말자. 마지막 모습이 뒷모습인 거 싫어. 우리 절대로 뒤돌아보지 말자.
그래.
돌아선 두 사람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누구도 뒤돌아보지 않았다. 마지막이라고 여기는 그 순간까지 돌아보지 않았다.
이게 사실입니까?
하얗게 질린 김진우가 의사를 보며 물었다. 친자 확인에 100% 확률이란 건 없지만 김진우의 경우는 거의 100%에 가깝다는 것이 의사의 소견이었다. 외래를 나오는 김진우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설마 했었다. 준상이 정현수의 아들이라고 하기엔 미심쩍은 구석이 너무 많아 한번 해본 검사였는데 충격이었다. 김진우는 강미희의 연습실을 찾아가 거칠게 문을 열어젖혔다. 연습을 하던 강미희가 피아노 뚜껑을 닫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여기까지 웬일이니? 더 볼 일이 남았던가?
약간은 신경질적인 목소리였다.
사실이니?
강미희는 무슨 말을 묻는지 모르겠다는 듯한 표정으로 김진우를 냉랭하게 바라보았다.
그게 사실이냐고. 준상이가 우리 아이라는 게 사실이니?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온 듯한 김진우의 표정에 강미희는 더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었다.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모든 것을 인정했다.
그래, 사실이야. 준상이 네 아들이야.
강미희에게까지 확인을 받은 김진우의 걸음은 충격을 벗어나지 못한 채 휘청거렸다. 유진과 헤어져 사무실로 들어선 준상은 들고 온 집 모형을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준상은 창가로 다가가 창밖을 하염없이 내려다보고 있었다.
또렷하게 시선 두는 곳도 없이 그의 시선은 허공을 헤매고 있었다. 다시 책상 위에 집 모형을 바라보던 준상의 슬픈 두 눈에서 수많은 감정의 소용돌이가 일고 있었다. 겨우 눈물을 훔치고 돌아서던 준상이 휘청거렸다. 중심을 잡아보려고 애를 써보지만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사무실 바닥으로 쓰러지고 말았다. 앰뷸런스에 실려온 준상이 빠르게 병실로 옮겨졌다. 병실로 옮긴 지 얼마 되지 않아 준상은 의식이 돌아왔다. 주치의는 검사 결과를 알려주기 위해 여러 번 전화를 했는데 연락이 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잠시 후 준상은 외래를 찾았다. 주치의는 MRI 검사 결과로 나온 필름을 보여주며 유난히 새까만 부위를 가리켰다.
만성 경막 하혈종이라고, 이게 바로 피가 고여서 뭉친 자리입니다. 이런 혈종은 사고 후 서서히 피가 뭉쳐서 생기기 때문에 사고 직후에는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당시에 했던 검사 결과와는 상관없이 이런 일이 많이 위험한가요?
덤덤한 표정으로 듣고 있던 준상이 물었다.
빨리 수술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을 받으면 완치는 되는 건가요? 아무래도 위험한 수술이니까 뇌 기능 손상이 있을 수도 있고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방치하면 혈종이 안구를 압박해서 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수술밖엔 방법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시가 급합니다. 빨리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답답하다는 듯 준상의 뒷모습에 시선을 꽂은 주치의를 뒤로하고 병원을 벗어난 준상은 정처 없이 거리를 헤매다녔다. 지금까지 겪은 일로도 모자라 교통사고 후유증까지. 살아갈 이유가 없었다. 언뜻 스치는 바람이 살아가는 이유를 물어오지만 대답을 할 수 없었다. 낮게 부는 바람도 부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런데 자신은 살아야 할 최소한의 이유조차 찾지 못하고 있었다. 고통의 기나긴 터널은 끝이 보이지 않았다.
병원을 나와 거리를 헤매던 준상이 집 앞에서 서성이는 김진우의 모습에 걸음을 멈췄다. 다가가 김진우에게 인사를 하는데 그의 시선이 왠지 부담스러웠다. 집 안으로 들어서서도 마찬가지였다. 예전과는 다르다고 느끼는 순간 마주보고 앉은 김진우가 눈가를 훔쳤다. 놀란 준상이 수건을 내밀자 고맙다는 말을 하고 또 했다. 안색을 살피던 준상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교수님, 무슨 일 있으세요?
준상의 입에서 교수님이라는 말이 나오자 김진우는 반사적으로 준상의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보았다.
교수님?
자신에게 교수님이라 부르는 준상을 본 김진우는 목이 메었다. 그동안 몰랐다는 것이 이상할 정도로 준상의 모습은 돌아가신 선친을 닮았다. 그래서 그렇게 마음에 남았건만 어리석게도 알아보지 못하고 헛된 시간만 흘려보낸 것이었다.
준상아, 넌 내 아들이야.
떨리는 목소리로 충격적인 고백을 하는 김진우를 바라보는 준상이 뒤통수를 얻어맞은 듯 멍한 표정으로 김진우를 쳐다보았다.
어제 병원에서 알았어. 너희 어머니한테도 확인했다. 넌 현수 아들이 아니라 내 아들이야.
준상은 안경을 벗어들고 흐느끼는 김진우를 믿어지지 않는 듯 어이없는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도대체 끝이 어디일까? 무엇이 이렇게 복잡하고 힘든 것인지. 속지 않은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는 김진우가 준상이 겪었던 고통의 깊이를 알고 있기나 한 것인지.